샬롬, 반갑습니다. 네, 내려가는 길에 또 이렇게 <laughs> 아름다운 꽃이 있네요. 네, 와, 수국인 것 같은데 너무 예쁜 꽃입니다. 색깔이 다 있네요. 보라색, 빨간색, 빨간색, 이것도 빨간색이 될 것 같네요. 보라색, 찐 보라색. 네, 너무 예쁜 꽃이 이렇게 한꺼번에 다 모여 있습니다. 네, 여기에도 또 이렇게 예쁜 꽃이 모여 있네요. 네, 와, 네, 친정에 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예쁜 꽃이 이렇게 아름드리 꽃이 모여 있습니다. 네, 예쁜 꽃처럼 좋은 일 가득 <coughs> 넘쳐나시길 기도합니다. 네, 아, 예쁜 꽃이 <laughs> 수북히 있네요. <laughs> 친정에 왔다가 집에 가는 길인데 예쁜 꽃이 있네요. 네, 와, 저기도 능소화인 것 같아. 능소화 예쁜 꽃이 있고 수국이 있네요. 네, 능소화 예쁜 꽃입니다. 네, 능소화 예쁜 꽃이네요. 네, 와. <laughs> 네, 예쁜 꽃처럼 좋은 일 가득 넘쳐나시길 예쁜 꽃처럼 좋은 일 가득 넘쳐나시길 기도합니다. 네, 와, 너무 예쁘네요. 감사합니다. 오후 지내세요. 샬롬, 감사합니다.